조직 사회에서 어려워하는 게 윗사람과 이제 아랫사람 관계에 있을 때 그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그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꾸 뭘 대화를 이끌어내려고 그러는데 응해주지를 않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대화의 기본 법칙을 몰라서 저희들이 헤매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좀 풀어주셨으면 합니다.
윗사람이 아래 사람하고 대화를 하려고 하면 아래 사람 말을 잘 들어줘야 됩니다. 뭐 아래 사람들이 할 말이 없어서 안 할랍니다 이까잖아요. 그러면 할 수 없지라고 내보내야 돼요. 아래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나면 그 다음에 아래 사람을 위해서 내가 일할 수 있거든요. 안 그러면은 내가 통달을 해가지고 아래 사람을 알든지, 둘 중에 하나죠. 지금 여기에 찾아온 선생님한테 배우러 온 사람들은 선생님이 아래 사람들을 알아요. 왜 내한테 와서 이런 걸 묻는지를, 또 왜 내한테 그런 걸 알면서도 뭐라고 하냐, 물어라 이카거든. 물어라. 알면서도 물어라 이래요. 왜? 안 물으면 나는 말 안 한다. 그래서 즉문즉설을 하는 거예요. 묻는 사람에게는 내가 가르쳐 준다. 이런 거죠. 뭐 안 물으면 어떻게 되냐? 네가 아직까지 문을 안 열었으니까 지금 내가 가르쳐 줄 때가 아니다. 윗사람은 아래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 게 아니에요. 가르쳐 주는 거죠. 응? 윗사람이 맞다면, 윗사람이 맞다면 아래 사람하고 대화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이제 아래 사람한테 가르쳐줘야 윗사람이에요. 그러면 자리는 윗자리에 있는데 대화를 하고 싶다. 그 사람은 자리만 위에 있는 거지 윗사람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대화를 하고 싶다라는 거죠. 이거는 자리를 그 위에 자리가 이 자리인데 우리가 통념적으로 이 자리 놔놓고 위쪽에다가 앉혀놨으니까 윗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뿐이지 지금 상대하고는 지금 수준이 같다라는 얘기죠. 자리만 빼놓고 나면 대화가 되는 거죠. 이게. 뭐 자리가 있으니까 지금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이거는 실력이 같기 때문이에요. 윗사람은 윗사람이라는 용어를 써갖고 이 사람이 분명하다면 아래 사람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래 사람한테 가르쳐 주려면 네가 뭐가 답답한지 무엇을 내한테 이야기하고 싶은지를 해봐라. 그럼 다 들어줘야죠. 들어주고 나서 여기에 합당하게 내가 도와줘야죠. 그게 윗사람. 윗사람은 아래 사람을 돕는 게 윗사람이에요.
아래 사람은 윗사람을 돕는 법칙이 없어요. 윗사람이라는 존재는 무조건 아래를 돕는 게 윗사람이에요. 아래를 돕지를 못한다. 너는 윗사람 아니다. 아, 그러면 그래도 윗사람 자리가 저 사장님인데 사장 자리에 있는 거지. 내가 이 질량의 법칙으로 윗사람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착각하는 수가 많죠. 윗사람이라고. 윗사람과 아래사람은 실력의 차이에서 나는 겁니다. 나이로 해갖고 윗사람이 아래사람이 될 수는 없는 것이다. 사람은 실력의 차이로 위아래가 정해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실력이 딸리면 내가 아무리 윗사람이라 그래도 행세를 못한다. 못합니다. 이게 이제 질량의 법칙이거든요. 응? 내가 실력은 질량이 차인 사람이고 질량이 좋아진 사람이고 실력이 약한 사람은 질량이 모자라는 사람이에요. 그게 위에를 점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리에 아무리 누가 위에 있더라도 내가 아래 사람이 실력이 있다면 윗사람을 돕지요. 자리가 아래지 나는 윗사람이기 때문에 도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 아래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저 사람이 윗사람이라고 있으면 어때요? 도우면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이 고마워해요. 응? 그러면 내 아래 사람이에요. 근데 자리를 이렇게 해놨으니까 넘보기에 미안치 않도록 해주는 것도 또 미덕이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아래 자리에 있으면서 항상 윗사람 역할을 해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는 항상 존중하거든요. 이런 거. 그러니까 내가 위에 자리에 있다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아래 자리에 있으면서도 역할을 윗사람 역할을 할 때, 그럴 때는 위에 자리에 있는 사람이 무안하지 않게, 드러나지 않게 이 사람을 돕는 거죠. 돕는 사람은 윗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리를 따지지 마라. 네 실력을 따져야 된다. 이런 거예요.
그렇다면 저희들이 대화를 할 때 스님 말씀을 들어보면 수평적인 대화만이 대화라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데, 저희들이 갑을관계라는 것은 절대 대화가 성립될 수 없다라고 저희들이 그렇게 느껴지는데, 예를 들면 그렇다면 수평적인 대화라는 그 범위가 어디까지를 적용하는 건지 그걸 조금 알려주시죠.
예. 통할 때. 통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수평 관계라면 말이죠. 우리가 그냥 이렇게 털어놓고 의논이 되는 거죠. 의논. 근데 우리가 위에 사람, 수준이 위에 사람한테는 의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걸 내놓는 거죠. 내놓는 거는 뭐냐? 모자라는 걸 채워주십시오 하는 거죠.
내놓는 거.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때까지 노력을 해서 이만큼 가지고 있는 걸 내놔요. 내놓으면은 이걸 채워줄 수 있다면 윗사람이 되지만 채워줄 수 없고 내놓으니까 이걸 갖다 논한다 같이. 이러면 같은 사람이죠. 실력이 한 단만 위에 있어도 이건 논할 수가 없어요. 내놓는 것을 내가 딱 보는 순간에 여기는 모자람을 채워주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상대가 수긍을 하고 받아들여요. 그러면 질량 높은 게 왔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내놓으니까 요걸 내가 여기에다가 뭐 돕는다고 뭔가 채워주는데 상대가 안 받아들여요. 이거 못 받아들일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거 논해야 될 거를 갑질을 한 겁니다. 이건 갑질이죠. 갑이 아니고. 갑질을 했을 때 상대가 못 받아들이죠. 근데 갑은 절대로 논할 수 없는 겁니다. 갑은. 근데 갑인데도 논했습니다. 안 갑인데 갑이라 했다 이거죠. 그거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윗사람은 아래 사람하고 절대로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다. 응? 대화로 풀어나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아래 사람 말을 충분히 들어줘야 된다. 듣고 나서 덜 나왔으면 더 나올 수 있도록 참아주는 것도 기다려주는 것도 해야 되고, 뭔가가 덜 나왔는데 아직까지 마음을 다 안 여는 것 같다. 내를 못 믿는 것 같다. 이러니까 내가 미안한 생각도 해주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미덕이죠. 아래 사람이 내한테 의논을 다 못한다. 나는 권위의식이 조금 많았었던 것 같다. 저 아래 사람한테 그렇게 보였던 적이 너무 많았다. 요래 보면 되는 거죠. 요런 것도 하나의, 이거는 이래라 저래라가 아니고 하나의 지금 법칙이 움직이는데 요렇게 움직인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윗사람은 아래 사람하고 대화 안 됩니다. 대화는 동료들이라든지 동급이라든지 여기서 풀어나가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의논하는 것은 됩니다. 의논하는 거는. 대화하고 의논은 다른 거예요. 의논은 윗사람도 이걸 내놔놓고 의논해 볼 수 있는 거죠. 아래 사람도 내놓으니까 의논을 해보고 나서 나중에 여기에다 더 채워줄 수 있는 거죠. 의논하고 대화는 틀린 거예요. 대화는 내가 통하는 사람들끼리 대화를 할 사람끼리 하는 거고, 윗사람한테 대화 좀 합시다. 아유, 이거 이상해지는 거죠. 지금 윗사람한테 대화 좀 합시다는 안 되는 거예요. 네가 막물라고 달라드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걸 대화를 안 한다고 하거든요. 윗사람이.
네가 그렇게 건방지게 하는데 니하고 누가 대화할까 봐. 말을 안 하죠. 응? 그러니까 뭐든지 아래 위는 동급이 될 수 없다. 응? 갑을은 분명히 갑은 우리가 어리면 갑을 챙겨야 되고 갑한테 도움을 받아서 네가 그만큼 올라가는 거다. 이 말이죠. 그럼 안 올라가려고 하면 도움 안 받아도 돼요. 내가 저거한테 도움 받아. 안 받아도 돼요. 그 대신 못 올라간다. 갑이 없이 을이 성장하지 못한다. 절대로 그런 법칙은 이 자연에 존재하지 않는다. 왜? 질량의 법칙 때문에. 윗사람 말은 들을수록 내 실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거거든. 내 잘난 사람은 절대로 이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내 위치에서 더 이 사람은 될 수 없다. 요렇게 이해를 합니다.
수평적인 대화를 할 때요. 예를 들면 그 어떤 그 현장에서 그 자리에서 수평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들, 서로 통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때 혹시 그보다 거기에 질량이 낮으신 분들, 조금 아래 사람들이 몇 분이 섞여 있을 때 그때 그것이 바른 대화의 자리를 갈 수 있는 건지 그걸 한번 여쭤보시죠.
갈 수 있죠. 아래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엇이 아래 사람이냐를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 아래 사람이 있다. 이거 못 끼들어요. 왜? 질량이 높기 때문에 네가 끼들 수 있는 자리가 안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아래 사람을 겁내고 있다라고 하면 니도 질량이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래 사람과 위 사람을 잘 모르는 거죠. 우리 대화의 자리에는 너희들이 질량에 따라서 섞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가 대화를 잘하면 이 아래 사람들이 이걸 듣고 배워요. 배우고 이분들을 공경해요. 왜? 실력이 다름을 알았거든요. 대화는 실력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들은 겁내지 않는 거예요. 실력 있는 사람은 이 대화를 하는데 노출이 되는 걸 겁내지 않는다. 이 말이죠. 내보다 실력이 나은 사람이라면 위에서 보기 때문에 그걸 벌써 알아듣는 사람이고, 그거는 이 실력을 내가 주는 게 아니고 알고 있는 분들이다. 이래 되는 거고. 우리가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아래 사람이 있다면 이거는 네가 훔쳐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을 존중하고 너희들한테 배우려고 하게끔 돼 있다. 이런 거죠. 사람이 갖춘 사람은 어디 가서 행동을 해도 떳떳하게 할 수 있을 것이며, 내가 실력이 모자라는 사람은 어디 가서 행동을 하는데 내게 뺏길까봐, 또 이게서 누구한테 뭐 어디 약점 잡힐까봐, 이런 것들에 겁을 내는 거죠. 이거는 정확하게, 지금 이게 분별이, 이 잣대가 지금 내가 가르쳐 주는 거지. 그렇게 하지 마라 하라고 하는 거는 아니에요. 이 대화라는 것은 그러한 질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겁낼 일이 아니고, 모지라면은 이걸 내놓고, 아, 이런 것들을 환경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아, 내가 아직 뭔가에 지금 모질해서 이런 걸 꺼내놓고 이걸 지금 공부하는구나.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를 이렇게 하면서 조금 뭐 이렇게 좀 옆에가 거슬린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것도 모질해서 요 안에서 공부하려고 지금 이게 일어나는 거지. 여기서 조금 잘못됐다고 큰 일은 일어날 자리는 아닙니다. 여기서 잘 잡아가지고 정리를 해놓고 나면 내가 진짜로 미션이 올 때 여기서 일 처리할 때는 빈틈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이렇게 내가 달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해돼요?
예.